우리 자녀분들이나 주위 분들이나 여드름이 났다, 노랗게 농이 생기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짜면 안 돼요, 여러분. 짜면 안 되고 경과가 진행되면, 네, 안녕하세요. 닥터그레이스의 이경수입니다. 오늘은 무인도의 오일 마지막 시리즈 두두두두두 티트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마지막 선택은 바로 이 티트리예요. 티트리. 티트리는 너무 중요하죠. 만병통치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티트리의 뜻은 뭐냐면 차를 마시는 나무다라고 해서 티트리예요, 여러분. <laughs> 차로도 굉장히 여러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오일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왜 무인도 갈 때 이 티트리를 챙겨가느냐? 티트리만큼 그 많은 오일 중에서 항바이러스, 항염, 항균에 뛰어난 오일이 없기 때문에요. 실제 생활에 우리 자녀분들이나 주위 분들이나 여드름이 났다, 그럴 때 우리가 상비약으로 라벤더를 일단 쓰세요. 라벤더를 살짝 살짝 말라주세요. 발라주고 난 다음에 그래도 농이 생겼어요. 노랗게 농이 생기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짜면 안 돼요, 여러분. 짜면 안 되고 경과가 진행되면 티트리로 면봉으로 발라주는 거예요. 그만큼 라벤더는 첫 번째의 증상이 났을 때 톡톡톡 두들겨주는 것, 그 다음 경과가 진행되면은 티트리입니다. 조금은 좀 강한 효능과 효과가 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자, 그럼 우리가 각 부분에 눈에는 뭐죠, 여러분? 결막염. 귀에는 뭐죠? 중이염. 다리에는 뭐죠? 물이 차죠. 그리고 가슴에는 뭐죠? 폐렴. 그리고 후두염도 생길 수 있고 기관지염도 생길 수가 있네요. 이렇게 되면 각종의 그 염증에서 두루두루 쓸 수 있는 게 뭐다? 바로 이 티트리입니다. 티트리도 차로 마실 수 있다 했으니까 물에다가 500ml에다가 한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매일 마시면 기관지염, 후두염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티트리가 제 나이 연배는요, 실은 말을 꺼내기가 좀 조심스럽지만 누구나 갖고 있는 증상 중에 하나가 질염이 있어요. 이게 항상 좀 피곤하다, 좀 일이 많다 할 땐 질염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겨요. 그럴 때 저는 이 티트리를 반드시 씁니다. 질염은 특별하게 병원에 가기도 뭐예요. 왜냐면 약을 먹거나 다른 조치를 취하면 금방 또 없어져요. 근데 몸이 좀 피곤하다 그러면 다시 또 생기는 게 바로 질염이에요. 그래서 질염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면은요, 팬티에다가 한 방울 정도 떨어뜨리잖아요. 그럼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서혜부 근처에다가 호호바 오일하고 티트리하고 1대1로 섞어서 마사지 뭐 이렇게 비슷하게 해줘도 바로 그 증상이 없어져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니까 갱년기에 관련된 여성분이라든가 우리 청소년기에 여러 가지 증상의 변화에서 생기는 질염은 간단하게 집에서 해결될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제 갱년기 여성분들한테는 건조해서도 생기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티트리만 쓰시면은 좀 그렇고요. 그땐 제라늄하고 티트리하고 섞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도 한번 기억을 해주셨다가 실생활에 활용하시면 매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생활 속에 또 팁이라고 할 수 있죠. 청소년기 우리 학생들 냄새가 나요. 어디에? <laughs> 두피에. 두피에 냄새가 난다는 거는 모공을 막고 있고 비듬이 지루성의 피부 염증까지 진행이 됐다는 거예요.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다가 한두 방울, 이건 한두 방울입니다. 오일마다 여러분 점성이 틀려서 살짝만 기울여졌다가 그 점성이나 점도를 파악한 다음에 하셔야 돼요. 한꺼번에 쑥 하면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제가 손바닥에 tea tree를 했어요. 그러면 이 손가락 끝에다가 이거를 다시 붙여주시고요. 두피에다가 이렇게 만져주세요. 그러면 두피의 염증이 많이 완화가 돼요. 그리고 시원한 느낌도 들어요. 이렇게 되면은 훨씬 여러분 두피의 염증에 굉장히 좋다. 그래서 무조건 tea tree는 염증과 관련된 부분에서 집에서 해결될 수 있는 민간요법으로서 굉장히 좋은 것이 바로 이 tea tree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tea tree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정보를 좀 공유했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결과를 발표해야겠죠. 신이 저한테 다시 벌을 주셨네요. 무인도에 갈 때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가져가라 하신 거예요. 제가 오늘은 좀 고민을 해보고 다음 시간에 그 한 가지 오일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